야, 여기 뭐가 이렇게 복잡해?
근데 그 뭐지?
거기도 있지 않을까? 없나?
있네.
바로 오른쪽에. 어, 이건 뭐야?
진짜 저녁에 춥다니까.
나 처음에 코트 입었다가 벗었거든.
그래? 너무. 아, 근데 낮에는 좀 더웠다.
어.
날씨 좋아.
알려준다고 바로 하는.
조금만 다른가? Thank you. 감사합니다.
谢谢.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谢谢老师. 老师? 老师.
라오스는 선생님 아니가?
아닌가? 음. 내가 너무 배고파서 그런가?
아, 근데 처음에 단맛이 오는데 마지막에
좀 드라이해서. 근데 화이트는 원래 안 달 수는 없다.
야, 나 계속 나오나?
자리 바꿀래? 참치회, 딱새우 관자 우니, 육회김밥. 왜?
왜? 왜? 왜?
청첩장 안 들어갔어.
아니 뭐. 생이바리 감사.
근데 내가 나는 십 년을 연락 안 했잖아.
아,
그래서 카메라 빨이 안 맞아. 관계가.
나랑 관계가 그것밖에 안 되는 것 같아서.
근데 그 아름다운 기억을 그냥 놔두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 근데 아버님이랑 하면 분위기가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부모님이랑
오, 신부.
맛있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잠깐, 잠깐만 일로 와봐.
아, 지금 지금 마음에 안 든다. 빨리 온다.
여기 마음에 안
빨리 빨리. 본의 아니면 너희밖에 안 만나고 진짜로.
청모하는데 결, 청첩장도 안 들고 오고. 이거 뭐고 약간 전쟁터에, 전쟁터에 총 안 들고 온 거랑 똑같잖아, 맞지?
사진 찍는 데가 좋아. 진짜 되게 좋다. 다 많지. 근데 게이들이 너무 잘생겼다. 나 게이 친구. 아, 그래? 응.
근데 이거 그냥 먹고. 아이고야, 미치드만 결혼 결국은 하는구나.
냄새는 내 스타일이 아닌데. 야, 나, 나 이거 먹을래?
어,
나 입, 나 입 안 됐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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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나 이거 먹으면 취할 것 같아.
어. 야, 니 뭐 하는데?
어?
라나 누구랑 통화해?
아, 건이.
아, 그래?
아.
나만 결혼 못한다. 나만, 나만. 박경애 먼저 갔고, 황정민 먼저 가고, 김란 가고, 나만 남고.
이러다가
아, 근데 진짜 그런 생각도 한다.
건너서 도쿄로 가자.
내가, 내 남편이 외국인이다.
아, 외국인. 외국인 한국말 잘하는 귀여운 외국인 있잖아.
어.
나는 외국인.
네. 그래놓고.
아니면 여기 여기 줘.
아, 여기 아,
계속 라니처럼 붙들고 여자친구를 계속 통화를 해. 하루 종일.
울기까지 안 오. <laughs> 맛돌이! 맛돌이돌이! おいしいですね。
아, 맛있다.
うまい짱. うまい.
일본 남친 만들자.
라나! 애들 잘 가.
아, 나는
우리끼리 찍자.
나, 나도 좀
어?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아, 이뻐!
예, 일어나시고 손을 맞잡으시고 네, 단상으로
눈물이 난다.
네, 눈앞에 있는 사람이 나와 평생을 함께 맞절.
야, 저 언니도 울음 참고 있는 거 봐. 어.
내가 눈물, 야, 휴지 없나?
다음은 혼인 서약의 수입니다. 두 분 면 낭독해 주시죠.
안 울 줄 알았는데. 어, 진짜.
혼인서약서. 나 아내 황정미는 사랑하는 정태영을 남편으로 맞아 언제나 변함없이 정태영만을 사랑, 사랑하겠습니다.
나 남편 정태영은 사랑하는 황정미를 아내로 맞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언제나 황정미만을 사랑하겠습니다.
와, 우리 시연 어린이가 운전도 너무 잘하네요, 여러분. 더 큰 박수 보내주시죠. 네, 우리 스태프분들 도와주시죠. 우리 시연 어린이 잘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죠. 이 신부의 반지를 받아주시고요. 네, 반짝이는 반지처럼 두 분의 사랑, 이로써 두 사람은 완전한 하나의 부부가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가신 모든 분들께 아주 멋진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신랑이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도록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나니까 날 모든 순간 함께해. 네, 우리도 신랑이 정성 들고 멋지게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주실까요? 여러분들의 큰 감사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계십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뭐 찍고 있는겨?
네, 아, 참 얼마나 만감이 좋죠. 신랑 부모님 앞에 함께 서겠습니다. 노고가 많으셨습니까? 저희 행복한 가정이고 부모님께도 앞으로 더욱더
잘 살아!
촬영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야, 뭐야? 야, 이따가, 이따가, 뭐야?
식장 가운데 버진로드를
음. 정미!
직장 동료분들의 사진 촬영이 이어지는 양쪽 품으로 이동하여 단상으로 주시기 바랍니다.
뒤에 계신 분 다 내려오세요. 두 번째.
필요 현장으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사진 촬영.
어, 어. 예인이 딸도 같이 가기로 하고.
딸 많이 컸겠다. 몇 살이야?
가는 줄 알았어. 아.
동영상 찍노.
<laughs>
동영상이야 다? 와, 털모자 아홉 개.
야, 어디 있었는데?
우리 한 바퀴 하고 니 찾으러 갔는데.
나도.
동근이 지금 절로 니 찾으러 갔다. 우리 못 만나면 여기서 만나기로 했거든. 여기 있으면 된다.
<laughs> 어떤가?
저쪽으로 올걸?
이쪽으로?
음.
저기가 아니라?
어. 니 왜 절로 오는데?
했다며, 예. 니 저기서 보자 했다며.
개구쟁이. 야, 개구쟁이 시대노.
<laughs>
숨어버렸네.
어, 어, 아, 눈부셔. <laughs> 신도림 가서 커피를 먹고. 다리 아프니까 엘베 탈까? 이름 뭔데?
감자.
<laughs> 몇 살인데?
두 살.
<laughs>
아가야네.
<laughs> 야, 보고 계시마.
좋구나. 해줄게. 빙봉 이런 거 나오는 줄 알았더니.
뭐? 코코로 빙봉?
여기 자주 오세요? 좀 장난 아닌데.
멋지지?
뭔데? 청소년, 니 청소년인데 범죄 많이 했잖아.
<laughs> 내가 바로 범죄 예방위원이다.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
역시 헤어 메이크업은 지니크업.
징이란 말이가.
지니크업.
잘 갑니다. 다음에 보세.
재밌게 놀고 들어가.